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복된 날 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귀한 말씀이지요. 특별히 바울 당시의 갈라디아 교회에는 십자가의 은혜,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 율법의 행함을 아주 교묘히 혼합하는 그런 혼합주의가 성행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 교인들에게 있어서 이 구원이라는 것 자체를 받아들이는 데에 헷갈리거나 아니면 잘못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기 시작하였다라는 사실이죠. 자, 그런 상황 가운데 바울은 무엇을 강조하고 있냐면 바로 오직 믿음으로만 의에 이를 수 있습니다 라는 것을 힘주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바로 인간이 의롭게 되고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라 오직 대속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만 가능한 일입니다. 이것을 강조해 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하박국이 보면은 오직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할렐루야. 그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오직 믿음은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계획을 완성시키시고, 그래서 이 완성시키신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로 주어진 선물이라 하는 사실인 겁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그 은혜의 선물로 말미암아 자유함을 얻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것을 교묘하게 율법의 행위를 강조함으로 말미암아 이 믿음을 흔들어 놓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 상황 가운데에 오늘 말씀은 바로 사도 바울이 당시 그 모든 교회들의 모교회였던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 자신의 사도권 그리고 이 자신이 전한 복음의 진실성을 이제 모든 사람들 앞에서 공증을 받고, 나도 온전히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도입니다. 이런 온전하고 바른 사도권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가르치니 이 말씀이 헛되지 않고 이 말씀이 다르지 않습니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말씀이 오늘 말씀의 주를 이루고 있는 것이지요. 자, 즉 예루살렘 사도회의에서 바울이 당시에 다른 사도들로부터 자신의 사도권이 온전함을, 그리고 다른 아주 유명했던 그때 당시에 베드로, 야고보, 요한, 그죠? 그들의 사도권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많은 사람들에게 이 예수님의 직접적인 제자들이었던 그들의 사도권이 굉장히 크게 여겨졌고, 그러다 보니까 직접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았었던 이 바울 사도는 베드로 그때 당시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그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도 아닌데 하는 이야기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 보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이 바로 하나님에게로부터 주어졌음을 힘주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반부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바로 자신의 사도권이 공식적으로 인준되었음을 오늘 힘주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무슨 일이 있냐면 이 수리아 안디옥에서 베드로가 실수한 일들을 바울이 목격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유대인 성도들과 함께 식사를 하기 위해서 지금 이방인 성도들과 함께 식사하다가 이 할례주의자들을 딱 보자마자 어떻게 하냐면 자신도 모르게 피해버린 거예요. 밥을 맛있게 먹다가 이방인들과 같이 먹다가 이 할례자들을 바라보다 보니까 그냥 서둘러 떠나버린 거죠. 자, 이 상황이 어땠겠습니까? 이방인들 입장에서는요, 굉장히 당황스러웠을 거예요. 게다가 어쩌면 수치를 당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오늘 바울은 이 베드로의 외식함을 보고 오늘 힘주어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당시의 사도권으로서는 베드로, 그죠? 요한, 야고보, 이 사람들의 권위가 엄청났었던 거예요. 위상이 엄청났었던 거죠. 자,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이방인들과 식사를 하다가 할례주의자들을 보고 갑자기 성급히 일어나서 도망가는 모습을 보니 그 옆에 있었던 다른 그리스도인들도 외식하는 게 아니죠. 할례주의자들 앞에서 야, 이게 이방인들과 식사하는 게 이게 흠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자, 힘이 있는 사람이 서둘러서 도망가니 힘도 없는 다른 그리스도인들은요, 이방인과 식사하다가 잘못하면 야, 큰일 나겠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게 당연한 것이죠. 자, 이런 모습을 바울이 보면서 아예 공개적인 석상에서 베드로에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그것은 잘못된 일입니다 라고 힘줘 얘기했던 것이죠. 자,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바울 자신과 다른 사도들과의 위상이 전혀 다르지 않음을 오늘 오히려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자, 결국 복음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사 음식을 먹든 먹지 아니하든, 그렇죠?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든 안 하든 그것은요, 자유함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주님 앞에서 오늘 할례주의자들처럼 율법의 행위가 중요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앞에서 우리의 행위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것도 우리의 자유함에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나 오늘 시험 드는 어떤 이가 있다라면 그것을 위해서는 내가 멈출 수 있는 자유함도 있다 하는 것을 오늘 그리스도인들은 가지고 있어야 되는 신앙이라는 사실이지요. 자, 결국 오늘 바울이 얘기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었냐면 바로 복음으로 자유함을 얻은 사도들마저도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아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지면 지금 일반 성도들이 얼마나 이 믿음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혼합된 이 교리를 가지고 구원에 이르는 길을 헷갈리지 아니하겠느냐 하며 오늘 바울은 이 사도 베드로에게 공개적인 석상에서 책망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자, 바로 오늘 이렇게 바울이 자신의 사도권을 힘주어 이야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요, 내가 높아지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바로 자신이 나아가 복음을 전하고 있을 때에 그 복음이 진실합니다, 이것을 강조하기 위함이었다라는 사실이죠. 더 나아가서 유대 율법주의의 이 거짓 교사들로 하여금 그들의 그릇된 가르침이 잘못되었음을 가르쳐주기 위한 방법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자, 바울은요, 당시 교회의 지도자요 사도의 수장격인 베드로의 이 외식함을 공개적으로 책망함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고 자신이 전하고 있는 이 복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요, 어떤 사람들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때로는요, 우리의 행함과 우리의 믿음을 일치시켜야 될 때가 있는 거예요. 자, 어느 때는 우리가 인간인지라 나약해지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그것 때문에 우리가 위축되거나 그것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못 받는다거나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생명을 허락하시는 이는 이왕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가 천국에 가는 그 순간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도와주실 줄로 저는 확신합니다. 할렐루야. 자, 결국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하신 이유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하여 다른 성도들을 찾기 위한 사실이라는 것이죠. 자, 따라서 오늘 이 베드로의 행위를 오늘 바울이 강조하며 책망한 사건을 드러냈던 이유는 무엇이냐 하면 바로 공개적으로 그를 책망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바울을 세우시사 그에게 오늘 모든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파하는 이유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바울은요, 아주 신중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참고 율법의 외식, 어떻게 보면 율법의 의식을 잠시 내려놓고 믿음이 중요합니다 라는 것을 강조했었던 사도였다라면, 베드로는 이것을 잘 조화를 이루어서 하다 보니까 실수를 하게 됐던 거예요. 그 실수를 오늘 바울도 인정해 주는 거죠. 다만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다른 성도들이 함께 시험에 빠지고 혹시 구원에 이르는 복음을 왜곡할까 봐 오늘 그것에 대해서 힘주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에 이르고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이름을 기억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중요한 것은요, 이렇다 해서 우리가 남의 허물들을 막 들춰낸다라면요, 이건 교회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한 공동체로서 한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 안에서 한 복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믿는 성도라고 한다면 우리는 남의 허물을 덮어줄 수 있고 용서해 줄 수 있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으로 온전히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만 진리를 왜곡하고 교회의 질서를 어지럽히는 이가 있다라면 그것은 주의 이름으로 권면할 수 있는 용기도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것은요, 무엇을 바탕으로 하는 것이죠? 바로 우리가 가족이라는 것, 우리가 사랑 안에서 권면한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는 거예요. 만약에 그 사랑이 없다라면 우리는 그 권면조차도 멈춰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라는 것은 우리의 신앙의 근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복음을 가지고 서로 사랑하며 권면할 수 있는 용기도 가지고 있는 성령이역사하는교회 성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율법의 행위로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죄인들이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우리는 죄 가운데에서 구원함을 얻고 그리고 존귀하신 거룩하신 성도라는 칭호를 받을 수 있음을 기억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을 증명하며 자신이 전하고 있는 복음이 왜곡되지 않았음을 힘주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혹여라도 어떠한 사람이라도 그 복음에서 제외될까봐 오늘 자신의 사도권을 증명하고 입증하는 이 바울의 마음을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도 복음이 있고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아직 주님 앞으로 돌아오지 못한 사람들을 찾기 위한 귀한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혹시 그러한 마음이 없다라면 이 시간 저희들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생각을 정하게 하시사 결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믿음으로 의에 이르게 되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의에 이른 사람으로서 율법이 아니라 복음을 행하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성도라 일컬어 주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삶의 모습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귀한 발걸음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오늘 하루 동안에도 저희를 동행하여 주시사 역사하고 계시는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때에 순종할 수 있는 용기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 새벽 예배에 나와 목소리 높여 예배하는 주의 백성들과 머리 숙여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고 그 가정과 삶의 모든 영역과 터전 위에 또한 이 나라와 이 민족, 특별히 사랑하시는 성령의 역사하는 교회와 엘림요양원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